자, 확인 주제 팔백십 번에 이 번 보자. 어, 성냥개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쭉 만든대, 맞지? 어, 가장 큰 정사각형 모양의 한 변에 놓인 정사, 성냥개비의 개수가 n일 때, 한 변에, 한 변에 놓인 정사각형 개수가 한 개일 때, 전체 성냥개비의 개수는 하나, 둘, 세 개가 되겠네. 한 변에 성냥개비 개수가 두 개일 때, 전체 성냥개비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이런 식으로 되겠네, 맞지? 이걸 세라는 거야. 한 변의 길이가 세 개일 때 이 전체 성냥개비 개수. 그럼 관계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원래 앞에 항에서 그 다음 얼마만큼 늘어나냐 줄어드느냐 이걸 찾아야 된다고. 첫 번째 에이원이라 하자. 몇 개? 성냥개비 세 개 있지. 한 변의 길이가 일일 때 들어가 있는 성냥개비는 세 개. 그럼 에이투 구할까? 에이투는 에이원에다가 즉 요만큼 성냥개비 있는 데다가 몇 개 추가됐어? 삼각형이 두 개가 더 추가됐네, 맞지? 그러면 더하기 삼 곱하기 이가 되겠네. 에이쓰리는 어떻게 돼 있게? 에이투 있는 거 다 받고 에이투까지 이만큼 다 받고 에이쓰리 하려면 삼각형이 하나, 둘, 세 개 또 추가되네, 맞지? 그러면 삼 곱하기 삼 되네. 맞지? 에이엔 플러스 일 구하면 어떻게 돼? 에이엔에다가 더하기 누구 따라가? 에이삼일 때 삼 곱하기 삼이잖아. 에이투일 때 삼 곱하기 이잖아, 맞지? 그러면 얘는 삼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되겠네. 그럼 에이원은 삼이니까 에이투는 삼 플러스 일 넣었을 때제 삼 곱하기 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아홉 개 나오는 거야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딱딱 넣어서 에이오를 구하면 된다고.